은행에 있는 분이 퍼뜨려달라고 보내준 내용이니 많이 퍼뜨려주세요. 첫 번째 사건, 나의 통장에 알 수 없는 많은 금액이 입금됩니다.
하루를 여는 말씀. 이사야서 십이 장 이 절.
배용준 별로 안 이쁜 여자랑 결혼하더라.
늦지 마라.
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다.
암 환자 대부분 물을 거의 마시지 않음. 파리바게뜨 상품권 문자 오면 누르지 마세요.
카톡 프로필 사진 뭔 시츄에이션?
점심 꼭 먹고 가기.
늦지 마라.
미처 관리 못해 직장들 돌아다니게 해. 어디서 위험한 곳인지 불안불안.
엄마님이 강창희님의 계좌로 이십만 원을 입금하였습니다.
오늘은 늦지 마라.
복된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.
엄마님이 강창희님의 계좌로 이십만 원을 입금하였습니다.
넌 쥐구멍이 필요해.
엄마 생신 축하드려요. 그냥 문삼석. 엄만 내가 왜 좋아? 그냥. 넌 왜 엄마? <laughs>
언제 오냐? 늦지 마라.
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나이다. 오늘도 승리하셔. <laughs> 제주 선교센터 상공에 나타나신 예수님.
요정으로 숙여서 인사해라.
사진 좀 내려라.
아니, 오빠 카메라 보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?